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가수 권은비의 역주행 열풍이 이어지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권은비의 소속사 울림엔터테인먼트는 최근 권은비의 뮤직비디오 언더워터가 유튜브 조회수 1000만 회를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뮤직비디오는 권은비의 세 번째 미니 앨범 Letality의 타이틀곡으로 지난해 10월 발매되었습니다. 권은비는 최근 유튜브 채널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약하면서 언더워터 역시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순위가 급상승, 역주행 흐름을 타고 뮤직비디오 조회수 1000만 뷰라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권은비는 솔로 데뷔곡 도어와 Glitch에 이어 언더워터까지 1000만 뷰를 넘기며 총 3편의 1000만 뷰 뮤직비디오를 갖게 되었습니다. 권은비는 오는 4월 마카오 브로드웨이 스테이지에서 마카오 첫 단독 팬미팅 권은비 Million Stars 팬미팅 in Macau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권은비의 언더워터 뮤직비디오가 유튜브 조회수 1000만 회를 돌파하며 역주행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